매일 묵상 23년 7월 9일 주일 거룩한 도구로 쓰임 받은 사람들. 여호수아 2장 15절에서 24절 말씀. 그러자 라합은 창문으로 해서 그들을 밧줄에 달아내렸습니다. 라합의 집이 성문 위에 있어서 성벽 위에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라합이 정탐꾼들에게 말했습니다. 산속으로 들어가서 추격자들과 마주치지 않게 하십시오. 거기에서 추격자들이 돌아갈 때까지 3일 동안 숨어 있다가 그 후에 당신들의 길을 가시면 됩니다. 그 사람들이 라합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우리와 맺은 이 맹세를 우리가 지키는 데는 조건이 있소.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 우리를 내려보낸 이 창문에 붉은 줄을 메워 놓아야 할 것이요. 또 당신 부모와 당신의 형제 자매와 당신 아버지 집안 모두를 당신 집으로 모이게 해야 할 것이요. 만약 누구든 당신의 집 문을 나서 거리로 나가면 그의 피가 그 머리로 돌아갈 것이고 우리는 책임이 없겠지만 누구든 당신과 함께 집안에 있는 사람에게 누군가 손을 대면 그 피가 우리 머리로 돌아올 것이요. 그러나 만일 당신이 우리의 이마를 발설하면 당신이 우리와 맺은 맹세에서 우리는 책임이 없소. 라합이 대답했습니다. 좋습니다. 당신들의 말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라합은 그들을 보냈고 그들은 길을 나섰습니다. 그러고는 창문에 붉은 줄을 메어 놓았습니다. 정탐꾼들은 떠나 산속으로 들어가 거기에서 추격해오는 사람들이 돌아갈 때까지 3일을 머물렀습니다. 쫓는 사람들이 그 길을 따라 샅샅이 뒤졌지만 끝내 찾지 못했습니다. 그제야 그 두 사람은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와서 있었던 일들을 낱낱이 보고했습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진실로 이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우리 때문에 두려워서 간담이 서늘해져 있습니다. 아멘. 묵상 길잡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바르게 분별하고 맡겨주신 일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감당하게 합니다. 여호수아 2장 18절에 붉은 줄은 전통적으로 언약의 표, 구원의 표, 그리고 유월절 어린 양의 피, 그리스도가 흘리신 대속의 피를 상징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 쓰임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드러내는 일에 아무나 쓰임받지는 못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지를 알게 합니다. 첫째, 믿음의 선택을 하는 사람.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숨겨준 라합은 그들을 쫓는 사람들을 거짓말로 따돌렸습니다. 이어 정탐꾼들은 창문을 통해 안전하게 탈출하도록 도왔으며 안전한 탈출 경로까지 알려주었습니다. 라합은 이전에 가지고 있던 가치관과 기준을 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선택을 했습니다. 둘째, 보혈의 은혜를 입은 사람. 정탐꾼들은 라합과 그녀의 가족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창문에 붉은 줄을 메어 놓을 것과 집안에만 머물러 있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붉은 줄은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합니다. 오직 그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는 사람만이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받을 수 있고 거룩한 일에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믿음의 눈으로 보는 사람. 무사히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간 정탐꾼들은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약속대로 모든 일이 실현되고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들의 보고는 과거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왔을 때와 비슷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의 눈으로 현실을 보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세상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은 다릅니다. 세상은 그 사람의 배경과 스펙과 경험 같은 것을 최고로 여기지만 하나님은 믿음과 순종과 충성을 가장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사람은 세상 모든 자랑을 능가하는 지혜와 능력을 하나님께 선물로 받습니다. 삶의 적용. 한 줄만 붙잡읍시다. 모든 배에는 닷줄이 있습니다. 닷줄이 여럿 있으면 안전할까요? 아닙니다. 한 줄이면 됩니다. 여러 개의 닷줄이 배를 더 요동치게 할 것입니다. 삶에서 여러 줄을 붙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 여러 줄은 우리 인생을 더욱 얽매이게 할 것입니다. 한 줄만 잘 붙잡으면 됩니다. 그 줄은 다름 아닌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인생이 아무리 요동쳐도 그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기 위해 매일 영적으로 깨어 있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하나님이 맡겨주시는 모든 일에 열과 성을 다해 충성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